이제 시간 다 돼서 타러 나왔대. 팔 번, 구 번. 나는 구 번. 고속철. 아, 근데 여기 고속철 <clears throat> 이 번. 이것도 바닥에 번호 있나? 사람 어마어마하지. 출근 때문에 그런 것 같다. 이게 번호 잘 보고 팔 번, 구 번. 나는 구 번이니까 이쪽으로 가면 된다. 근데 번호 없나? 어? 여기는 바닥 번호 없는데? 여기가 이에프인데. 야, 이에프. 아, 여기 있다. 요 육. 번호 안내가 없네. 아, 육. 저기로 가야겠다. 이거. 여기는 뭐 시간대. 그리고 여기는 좌석이 뭐야? 여기가 다섯 개짜리가 이 등석, 네 개짜리가 일 등석. 비즈니스는 일 등석에 한 개씩 놔져 있다고 하더라고. 그렇다는 거. 오호. 어, 요 식당관처럼 돼 있는 것도 있네. 여기가 이 등석이랑 일 등석이랑 이 등석 차이가 한 사십 퍼센트 차이인가? 그 정도 나더라고. 그럼 뭐 내같이 덩치 있는 사람 나도 처음 타보니까 일 등석 했어 일단. 비즈니스가 한 두 배, 일 등석이 두 배지. 어, 빠방 세 명 앉으니까 좁잖아. 와, 거의 빈칸이네. 응. 아, 여가 거기네. 여가 일 등석, 이 등, 아, 여가 일 등석이지. 두 칸씩. 네 개. 일단 내가 직접 타는 걸로 확인해 주면 게. 너로 타는 거. 열차 대기. 잠깐만, 너 일 번까지 온 거 아이가? 일 번까지 왔네. 나 이 번인데. 이, 아씨, 이, 이것도 색깔이 틀리다. 어씨, 목이. 보자. 이, 두 번째 칸. 이 에프. 뭐 색깔 틀린 건 뭐 있나? 일단 공이 에프 찾아가면 되겠지. 자, 상해까지는 오십 몇 분 걸리던데. 십, 이렇게 뭐 육백만 소도시지. <laughs> 육백만, 우리나라 같은 경우 부산급인데 부산보다 크잖아. 부산이 육백만 안 되잖아. 여기가 보면 다섯 개씩 있지. 세 개, 두 개, 세 개, 두 개. 여기가 저쪽 가야 되나? 일단 가보자. 십오. 얘 타는데 번호가 표시였다.
列车已经到达无锡站，下车时请注意安全。
이, 이 에프인데?
We are now arriving at Wuxi Station. Please mind your step while getting off.
우시 스테이션. 어, 요 입석도 있던데. 뭐 이런 거는 우리하고 뭐 별반 차이 없다. 십사, 십오. 아, 나 잘못 왔는갑다. 십사, 십오. 나 이인데. 잠깐만. 여기 십오, 십사, 저. 와, 이거 바닥 번호가 틀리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와, 차, 까지 가야 된다. 열두 칸을 지나서 해야 되나. 이 호네, 이 호. 얘는 십사 호. 이게, 이거 봐. 다섯 개지. 다섯 개가 저거 무슨 석이고, 이등석. 와, 씨.
车门即将关闭，请 注意安全。
이 번호를 그려놓고,
Attention please, the door is closing.
와, 낚였다.
这是两个。
아, 한, 타니까 한산하다. 와씨,
这些他们都知道这是谁家粉丝。
내처럼 낚이는 사람이 없기를. 아니, 그 이 호라 적혀 있었는데 십오 호야. 웃기네. 쭉 가보자. 계속 그거네. 저 이등석 출발한다. 아, 저 뒤에 앉아있다고 그냥 올 걸 그랬나? 사람도 없는데.
欢迎您乘坐复兴号列车。本次列车
거기가 이등석이네.
下一站，苏州站。Welcome to the Fuxing train. Smoking is not allowed on the train.
숭원킹이지.
Stop is Suzhou Station.
와, 혼자 구호차다. 아씨, 비즈니스 앉으면 도시락도 그냥 한 개 준다던데. 식당 카인 같다. 오, 쉣. 매점. 와. 오씨. 빨리 앉아가 귀찮다. 그냥 택시 타야 되나? 괜히 지하철 타다가 씨, 겁나 헤매는 거야 이거. 야, 여기로 오니까 사람 많네. <clears throat> 한번 타. 와, 와, 씨. 혼자 치로다. 칠호. 아, 육 호. 아, 아, 씨, 그, 이런 식으로 낚이다니. 좀 아까 오니까 그래도 사람 좀 있긴 있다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상해 가는 기차가 거의 뭐 십 분에 두세 대씩 있던데. 어, 아직 저걸 비즈니스를 못 찾은.
이건 뒷자리가 좋은 거 아닌가? 저 뒤에 그냥 앉아 있을 낀데 잘못했다. 이제 사, 오, 두 칸 남았다. 아, 아, 엄청난 삼. 저 앞에가 내격이네. 어?
你好，你这拍什么的？
예? 어, 몸 보여달라고 하노? 와, 멀다.
你改车在，你改车现现现在在在哪个
다스카. 카메라 찍고 가니까 이상하게 보나. 아이소, 이런데, 이런데. 아, 왔다. 아, 여기가 일 등석. 틀리지. 자, 아유, 낚기 가지고, 씨. 아, 그렇다는 거. 어, 내 자리 있는데. 이제 앉아갈까? 자, 자리마다 충전하는 게 있네. 이렇게 이백이십도 되고, 중국 거도 되고, 그리고 유에스비 이렇게 세 칸 양쪽이 나눠야 되니까 준비하고, 테이블은 앞에서는 우리나라 보통 앞에 있는데 여기는 옆에 <laughs> 여기서 빼가지고 테이블 쓰고, 발판은 이렇게 이렇게 있네. 이렇게 두 자리니까 뭐 충분한 것 같아. 이 정도면. 지금은 한 십 분 소주 벌써 십오 분 달리니까 도착하네. 금방이네. 다음 소주를 한번 먹어. 씨. 아, 내 자리야. 근데 이거 이렇다니까. 뭐 별반 케이티엑스랑 차이는 없다.
车门即将关闭，请注意安全。
상해 홍차오역 도착했어. 아, 저 방송 소리가 시끄러워서. 지하철 노선. 뭐, 씨. 일단은 모닝을 먹으러 갈 겁니다.
请在出站时主动出示健康码，配合工作人员的查验，同时及时主 动向所在的
우와. 아, 아, 뭐가 종차기가 사람만 다 내리는 거
所住酒店报告，做好隔离等健康管理措施。
종차가 아닌 것 같다.
疫情防控需要
근데 오십칠 분 도착인데 지금 뭐 거의 오십 분?
中转换乘请配合检票口工作。
두 군데 세우고 우시에서 여기까지 그래 걸리네.
配合检票口
근데 여기는 저거
工作。
오늘 하늘도 맑고 좋다.
如有物品不慎
그러니까 어, 사람 봐라.
不要擅自
담배 피는.
旅客们请注意，高七四九二次列车马上就要进站，列车停靠在二十站台，请旅客们按照绿色地标车厢位置依次排队等候。旅客们请站在白色安全线以内，在站台行走时请不要看手机。
아, 타네.
列车进站时不要随车奔跑。
手机음, 뭐 휴대폰 뭐 사고.
当列车停稳后，先向后上有序乘车。
와,
谢谢。请在安全白线内行走，不要越过站台安全白线。
오십 분이니까 뭐 그냥 쇼핑하는 사람도 많겠다.
旅客们，列车已进站，二十号站台的列车已进站，二十号站台的列车已进站，请在安全白线内行走，不要越过站台。
아, 한 대 들어온다.
列车已进站， 列车已 进站，请在安全白线内行走。
여기는 반대서 오는 거네.
七四九二次列车正在到达上海虹 桥站，列车停靠二十站台。
이것도 겁나 내릴까 이가. 내리기 전에 가자. <laughs> 구경하다 사람 막 오만상 내리막.
工作人员 请注意，金华方向开来的高七四九二次列车正在到达
아? 상근 게이트로.
列车停靠二十站台。
내릴 때도 뭐 짐검사 하나?
工作人员请 注意，金华方向开来的高七四九二次列车正在到达上海虹桥站，列车停靠二十站台。
일단 가보자. 지하로 내려가네. 일단은 일단.